맞다. 아, 우리가 뭐 빨리 깨고 mid 가야 되나 이거? 애가 막 버티지를 못하는데 그냥? 루시안이 아무리 잘해도 힘 빠지지 않나 시간 가면? 와, minion에다가 궁 박은 거야 이거? QR을? 왜 mid가 족발리고 있는지 1초 만에 바로 이해를 해버림. 와. 아니 좀 가. 와. 아 씨발 나 ping 왜 이래 이거. 아 씨발 ping이 야 이거 존나 이상해. 이거는 방송 대접해야겠는데? 야 이거 좀, 야 이거 이상한데? 벗는 게? 눈 아파하는데? 피까지 얻고 하면은 게임 못 이기는데? 버스 타는 걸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근데 이건 진짜 ping 때문에 진짜 carry를 못 해줌. carry 해주기도 싫긴 한데. 아니 왜 우리 팀은 똥도 싸는데 먼저 오지를 않는 거야 도대체. 아 그냥 저 방종하고 다시 켤게요. 한 3분? 아니 이거 전판에 그냥 매칭이 그냥 개씹조작이었던 게 전판 mid가 challenger 1000점 mid laner인데 우리 mid는 전 시즌 닭다기 카타리나 원챔 잡아주고 상대 4첼이었어? 씨발? 진짜 병신 같은 게임을 잡았나 이거 진짜. 와, 이 진짜 뭐 지건킹 vs 그냥 4%였네? 아 심지어 이 사람 그 사람 아니야? BLG 서포터잖아. 이 사람 온인데? 아니 우리 팀 그냥 닭다기 카타리나 원챔 새끼 르블랑 잡아주고 top 마스터에 정글 생배에 서포터 생배인데. 아 제발 그거 하지마 제발. 아니 그거 할 바엔 차라리 룰루를 해 진짜로. 아 이발 진짜. 세상아 망해라. 가짜 안 하면 못 이길 것 같아. 이 판 이길 확률 제로. 와 씨발. 치즈 크러스트 라인전 다 봤다. 아 진짜 이 사람 뭐 씨발 그냥 계정 샀어? 와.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진짜. 이 판 그냥 내 빼고 함. 이 개씹 쓰레기 버러지 데리고 게임 못 이김. Q 박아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모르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살만하지 않았냐? 불쌍해서라도 좀 봐줘라 좀. 와, 트리스타나 벽 못 넘었어. 와, 모르가나 유성으로 먹었어 진짜. 세상아 망해라. 이 세상에 만약에 진짜 인구가 망해서 모르가나와 나만 이 지구상에 남아있어도 난 쟤랑은 협력은 안 할, 쟤랑 얼굴도 보기 싫어. 와, Q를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뭐야, 비에고가 먹었네. 와, 또 모르가나가 먹었네. 야, 미치겠다 진짜 이거. 뭐하지 이 사람은? 그걸 참 예쁘게도 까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돌겠다 얘 하는 것 때문에 진짜. 아니, 어우, 2대1을 이겨주는데 왜 나를 자꾸 이상한 애 잡아놔서 고립시키냐고. 아, 올라가면 안 돼 좀? 잘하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씨발 또 죽었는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물 없어서 안 죽나?
생중
궁이라도 빼고 죽어야 돼. 아!
제압.
아, 씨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워가 12분에 깨져? 후픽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박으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모르가나는 또 왜 죽었어? 저거 집탐 잡았는데 개 씨발 그냥 때려쳐 그냥. 아니 병신 같아 그냥 게임을 못하겠어. 씨발 뭐 그냥. 아, 진짜 나쁜 말 나오네 진짜로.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게임이? 뭐 개 그냥 병신 쓰레기 새끼를 잡아놓으면 어떻게 게임을 하라는 거야 도대체. 집탐을 타워 깨고 잡아줬는데도 bottom에서 쳐박고 뒤져있네.
아군이
아, 씨발 그냥 안에 개새끼들아 그냥 때려쳐. 아니 존나 언제까지 이런 이지랄로 게임해야 돼 도대체. 이게 병신 같네 그냥 게임이 씨발.
아, 좆까 그냥 때려쳐 시샘 그냥. 진짜 제발 나 불행해줘도 되니까, 나 수명 깎아줘도 되니까 쟤 제발 죽게 해주세요 제발. 나 내 수명 가져가 그냥. 나도 그냥 불행해질 테니까, 남 똑같이 저주하고 나도 불행해질 테니까 그냥 쟤도 그냥 죽었으면 좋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전생에 죄를 졌나 진짜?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님 진짜? 못하겠어 게임을. 마우스 100점 큐, 200점, 300점 큐인데도 이지랄하고 있어. 나 못 올라가겠어.
포탑이 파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나 한 판도 이지랄이면 나 그냥 트롤할 것 같은데 이거? 야, 100점 큐인데 못 이기겠어. 100점 큐야 100점 큐. 진짜 못하겠네 진짜 슬슬. 야, 최근 4판이 싹 다 오픈판이야. 15, 20, 18, 15. 심판. 우리 이블린은 첫 판인데. 와, 우리 이블린 10연패인데 이블린 첫 판임. 아, 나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집중하세요.
풀 써봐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흔들리지 말아요.
와, 와. <laughs> 아, 지린다. 못하겠다 그냥.
평화가 함께하시.
와, 아니, 감탄만 나오네 진짜.
아군이
이렇게 잡아주는구나. 그러니까 이겨도 그냥 하드 캐리하고 멱살 잡고 버러지들 데리고 버스 태워주기. 아니면 5월 패배. 근데 연승하고 있는데 이렇게 잡히는 거는 그럴 수 있지. 연패할 수도 있지. 팀이 못할 때도 있지. 이젠 진짜 무섭다 그냥. 내가 이 지금 라인전 하고 있는 과정에서 못한 게 뭐가 있지 지금? 왜 이러고 죽는데? 이게 페이지였으면 뭐가 달라졌지 지금? 아, 라인에다가 스킬 다 지지기, 라인 못 먹게 하기. 아, 열심히 하기도 싫어 이제 그냥.
딱이군.
못 찍었지 내가. 아, 슈반응 실화? 와, 야, 와, 뭐지 진짜?
용서는 어려워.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
와, 야, 근데 얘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진짜? 이 형님이 게임 끝날 때까지 WQ를 쓸 수 있을까? 아, 우선 안 맞았네.
길이, 정복이, 가치다.
그렇지. 와, 이 씨팔년을 다 봤나 진짜. 아, 진짜 나 못하겠어. 나 그냥 죽을까 그냥? 아, 못하겠어 게임을. 진짜 게임만 하고 살았는데 못하겠어 이것도 씨발 그냥. 어디서부터 이렇게 꼬인 거지 인생이 도대체? 이래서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면서 사는구나. 내가 만약에 운전대를 잡고 있는데 알리스타가 지나가고 있다면 나는 참지 못할 것 같아.
돌아왔다.
난 후진까지 할 수도 있어 진짜로. 와, 알리가 킬 먹었어. 와, 진짜 나, 아니 뭐지, 내 명의에 문제가 있나 진짜? 이름을 바꿔야 되나? 씨발 내 이름이 뭐가 어때서.
난 너를 바꿀 수 있어.
와, 와, 야, 그냥 죽었어야 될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냥? 생각해보니까 원래 사실 죽었어야 됐는데 이게 내가 밖에 안 나가니까 운명이 바뀌었던 거야. 그래서 원래 나는 죽을 운명이었던 거지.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AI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롤이 망해가지고 이게 서포터가 없으니까 이제 AI를 풀어놓은 게 아닐까? 박아봐 이거 좀 뭐라도.
나와 함께 가는 거지.
아, 돌갔네. 아, 나 근데 진짜 이제 롤 못하겠는데 그냥 접을까 진짜 진지하게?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나 그냥 이제 방향성을 아예 못 잡겠음. 뭐 해야 됨? 이게 큐가 안 잡히는 게 말이 안 돼. 티어 때도 별로 높지 않은 계정이고 매칭을 랜덤으로 잡혔으면은 10명 모으는 건 어렵지 않지. 그냥 아무나 그냥 모아다가 5대5로 맞추면 되니까. 근데 이 리그오브레전드 안에서 통계를 내고 있는 거야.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는지. 그래서 이렇게 큐가 늦게 잡히는 거야. 칼바람이나 일반 게임 하면 바로 잡히잖아. 와, 서포터로 걸렸네 또? 씨발.
아, 불 박으려다가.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아야야야야!
흔들리지 말아요.
Oh my god.
흔들리지 말아요.
와, 뭐야. 아, 아니 솔방울탄이 없었네? 와, 이거 어떻게 내가 맞고 있... 와, 진짜 그래 맞아줬으면 다 잡아줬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라 사 키리.
안돼 얘들아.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아, 야, 빼야돼. 다 죽었네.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라 사 키리비.
평화가 함께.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디.
아, 진짜. 아, 못하겠다. 그만하련다. 그냥 끌게요, 그냥. 당분간 방송 안 켤 것 같아.